팔이가 지금 구구팔육으로 확인되십니다.
제 명의로요?
네, 맞습니다.
What the fuck?
한 달 전에 신청해 주신 걸로 확인이 되시는데 지금 필리핀 산후안 지점으로 확인되십니다.
아,
필리핀 다녀오신 적이 따로 없으십니까?
아니요, 저 베트콩은 갔다 왔는데 필리핀은 간 적 없어요, 필리핀.
본인께서 그 플레이스토어 있으시죠? 그쪽으로 먼저 이동을 해보실게요.
아, 근데 이게 제가 아이폰이어서 그런지 안 나오는데?
앱스토어 사용 중이시다는 말씀이신가요?
예, 맞아요, 맞아요. 앱스토어.
그러시면 백신 프로그램은 혹시 사용 중이신 건 따로 있으십니까?
저 화이자 같은 거 쓰고 있긴 한데. 아, 그 지울까요, 그럼 일단?
아니요, 지우시라는 게 아니라 검사를 먼저 진행을 해주시라는 말씀이세요.
아, 아, 백신 프로그램으로? 예. 아니, 그, 어제는 딱히 뭐 없었는데. 그, 뭐, 뭐 제가 뭐 할 조치가 뭐 없을까요?
일단 그러시면 저희가 이거 피해 구제 신청서 접수 저희 저희가 마쳤습니다. 이번 주 내로는 발급되신 카드 취소가 되실 겁니다.
그러면 뭐, 다 된 거네요.
네네.
그럼 괜찮으시면 제가 비트박스라도 좀 들려드릴까요? 어,
여보세요?
네네네.
꺼주세요.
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? 아, 왜 욕해요? 아, 왜 욕해? 왜 욕하셨어요?
정말 정말 그냥 꺼주세요.
욕하지 마세요.
사모님.
강뜨거.